예, 자, 안녕하세요. 삼십엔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예, 이렇게 어, 십 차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려고 이렇게 모비줌을 찍는데요. 예, 원래는 제가 그 생방송으로 진행하려고 했지만 제가 스트리트 게임, 게이머가 지금 제가 로그인이 안 된다면, 안 된다며, 예, 안 된다고 안 해서 제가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모비줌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컴퓨터를, 어, 컴퓨터로 저번에 방송했었잖아요. 어, 그때는 가족들이 없었고 또, 예, 어, 방송하는 맵을 다운받아서 했지만, 예, 지금은 살짝 곤란한 상황입니다. 일단은, 예, 이번 거는 주작을 하지 않고 그냥, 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많은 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어, 이 중에서 누가 걸릴지 예, 한번 생각해보죠. 예, 그리고 로트님도 한번 참여하셨는데, 예, 제가 저번에, 어, 로트님 생방송을 보다가 제가 이렇게 그 로트님이 이렇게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한번 해보죠. 자, 먼저 생성 이 번. 아, 이 번 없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삼 번. 아, 박건웅님. 예, 박건웅님이 당첨되셨네요. 어, 지금 이게 처음 동영상이고요. 예, 예, 박건웅님, 예, 월드로 가게.
예, 자, 여러분들, 예, 예, 박건웅님의 유피크 월드를 이렇게 와 있는데요. 예, 먼저 유튜브에, 예, 박건웅님에게 제가 당첨되셨어요 이라고 제가 올려드리고 왔습니다. 예, 어, 뭐 지금 보내 박스하고 뭐 디스플레이 블럭이 있는데, 어, 어, 뭐, 뭐 이십 월드락, 예, 주도록 하죠. 아, 드리도록 하죠. 예. 어, 신청하신 분이 많으신데요. 어, 실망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어, 십일 차 이벤트를, 어, 또 진행할 것이니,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십일 차 이벤트는 그냥 뭐 간단하게, 어, 하도록 하죠. 예, 그럼 이상, 어, 이십 월드락 드리고, 예 하고 이렇게. 자, 이렇게 이십 월드락을 드렸습니다. 예, 지금 저는 이제 머리 없는 상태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은, 예, 다음 십일 차 이벤트에서, 어, 뵙도록 하죠. 예, 지금, 어, 지금 이렇게 유피크에 와 있었고, 지금 찍는 영상은, 어, 당첨자 영상입니다. 그럼 이상 삼십엔드였습니다. 그러면 웨이, 바이바이.